비투비의 타이틀곡 넌 감동이야.
민혁 씨하고 일훈 군이 작사로 참여했는데 민혁 씨, 이 아주 생생한 가사가 처음에는 이런 내용이 아니고 다른 내용이었다고 하던데.
다른 버전의 랩 가사를 녹음을 처음에는 진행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핫한 웹툰 아니겠습니까?
네네네.
제가 이 웹툰을 정말 너무나 좋아해서 사실상 예, 정말로 제가 넌 감동이야 때부터 이 공주와 왕자 연애혁명 이 가사를 넣고 싶었어요.
예, 예. 아, 이런 가사가 있었는데. 예. 예. 아, 예.
보여줘도 돼요? 바로 그냥?
예.
One, two, three, let's go!
미니스커트 금지, 시스루 금지, crop top, tank top 죄다 금지.
금지, 금지, 아야해, 빨간색,
내 심장이 아야해. 색으로 치면 너 완전한 빨간색. 어허, 존재 자체가 치명적.
치명적.
남자들은 상시 emergency. 역시 오 나의 여신님, 오늘 밤 시간 어때 열 시.
어, 연애 혁명 우리 공주와 왕자 이리로 보고 저리로 봐도 넌 감동이야.
이리 보고 저리를 봐도 넌
Oh Venus, 대체 이 여자 뭔가요? 좀 미쳤어 그냥 완전 병가요? 미모가 이슈면 넌 당장 실검. 인형도 질투할 극복은 비주얼. 라라 두근두근 하는 나 하타 두근두근 나를 봐. 역시 오 나의 여신님, 오늘 밤 시간 어때요 열 시. Oh, 좀 미친 것 같아. 솔직히 넌 과하게 이뻐. 넌 감동이야. 거꾸로 돌려 말해도 난 동감이야.
예.
근데 그 당시에는 어떻게 여러 가지 이유로 넣진 못했지만.
예.
이렇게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아주 명곡이 탄생했죠. 넌 감동이야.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나 장난 아니야. 넌 감동이야.